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틈이 있다. 그 틈 속에서 우리가 반응하는 선택할 힘이 있다. 우리의 성장과 자유는 바로 이 반응에 달려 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와 오해라는 그 엄청난 자극으로 지금 고통받고 있고 계시죠. 때로는 경제적인 이 어려움이 닥쳐서 내 삶을 흔들어 놓은 그런 자극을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 상황이 분노와 좌절이라는 고약한 자극을 지금 내 안에 지금 일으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럴 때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저 엎드리는 것, 내가 엎드려야 주님이 업고 가시죠. 나를 업고 가시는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저 엎드릴 때만이 우리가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그 은혜와 그 기적을 행하여 주실 것이라고 저는 강하게 믿습니다.